안녕하세요. 엄마 마음학교의 손은희 작가입니다. 오늘은 컬럼비아대 임상심리학 박사이자 뉴욕타임스가 손꼽은 세계적인 양육 전문가 베키 케네디가 쓴 연결육아라는 책을 중심으로요, 부모 말을 도통 듣지 않는 아이 다루는 최상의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엄마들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가 많죠. 에휴, 우리 애는요, 제 말은 무시하고요, 단 한 번도 잘 듣지를 않아요. 부모에 대한 존경심이라고는 조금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안 칠 수가 없어요. 근데요, 여기서 아이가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은요, 사실 듣는다 안 듣는다의 그 문제보다는요, 엄마 말에 협력하느냐 아니냐는 문제로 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에게요, 야, 맛있는 아이스크림 하나 사놨어. 야, 너가 좋아하는 동영상 하나 더 봐도 돼. 이렇게 말할 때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엄마 말을 안 듣는 아이는 없지요. 따라서 엄마 말을 도통 안 듣는다는 건요, 우리 아이는 엄마인 내가 자기가 하기 싫은 일을 하라고 할 때 협조하지 않는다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런데 누군가 어른인 우리에게도 하기 싫은 일을 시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 한번 생각해 볼까요? 보통요, 요청해 온 사람이 나와 얼마나 가깝냐에 따라서 행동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나와 더 가깝게 연결되어 있다고 느낀 사람일수록 그의 요청을 더 많이 들어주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말을 잘 듣는다 안 듣는다는 건요, 투쟁해야 할, 싸워야 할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문제로 보는 게 더 정확하다는 거예요. 자녀가 우리를 무시하거나 우리 요청에 거의 협조하지 않는 거는요, 자녀 내면에 엄마인 내가 더 애정어리게 보살펴야 할 그런 어떤 필요가 있다는 것, 즉 나와 아이와의 관계를 더 가깝게 형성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뜻이라는 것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내 말을 잘 듣는지 안 듣는지 보다 내가 정말 아이에게 아이를 사랑하고 인정하며 신뢰한다는 그런 관계 형성이 잘 있는지, 그렇게 안 되었다면 관계 형성이 잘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먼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생각할 거는요, 부모들은 항상 아이에게 덜 재미있는 일을 시키기 때문에 아이가 말을 듣고 싶지 않아 한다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여유 있게 커피 한잔 하면서 재밌는 프로를 보는데 누군가 온다고 식사 준비를 빨리 하라고 하면 싫지요. 즉 부모에게는 우선순위지만 아이에게는 그렇지 않은 덜 재미있는 일을 시키기 때문에 아이가 협력하지 않는 건 당연하다는 것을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해야 할 일을 아이가 싫어한다고 안 시킬 수는 없죠. 부모로서의 권위를 가지고 어떤 것은 해야 되고 어떤 것은 하지 말아야 되고 바운더리를 확실히 설정해 줘야 되고요. 또 해야 할 일은 정말 좋은 습관을 갖도록 계속 양육해 가야 하는 게 엄마들의 임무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어차피 시켜야 될 일인데 그것을 시킬 때, 그것을 요청할 때 전달하는 과정과 방법을 신중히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기 싫은 일을 시키는데 소리치고 윽박까지 지른다면 아이는 부모의 공격적인 말투나 그 몸짓 때문에 기분이 굉장히 상할 수도 있고요. 또 위험을 감지하면 어떻게든 그 순간을 눈앞에서만 모면하려고 해야 할 그런 일은 제대로 하지 않고 그 순간의 모면을 위해서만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도 그런 그 목소리에서 행동에서 불안감을 감지하면요, 더 소리치고 반항하는 것으로 자기 마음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의 우리는요, 아이가 부모를 이렇게 무서워하거나 반항하지 않는 그런 방법을 써야 하죠. 그래서 이 책의 저자 베키 케네디는요, 부모 말을 무시하는 아이를 바꾸려면 다음과 같은 전략을 써보라고 강추합니다. 그는요, 부모의 권위를 세우면서 또 아이와 멀어지지 않는, 아이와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양육법을 제시하면서 육아 혁명을 일으킨 양육 전문가이니까 귀담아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요, 먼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무언가를 요구하기 전에 관계 형성이 잘 되도록 평소 말과 행동에 늘 신뢰감을 담아서 표현해라. 그래서 아이가 밖에서 친구랑 노느라 정신이 없어서 지금 늦은 시간인데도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그럼 너무 화나죠. 그럴 때 아이에게 전화로 얘기할 때도요, 먼저 아이의 마음을 읽어주면서 부모로서 지시하는 것을 권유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친구들이랑 놀다가 집에 오려니 힘들지, 참 재미있게 놀고 있을 텐데, 그런데 너무 늦으면 위험하니까 또 다음 기회에 놀 기회를 잡고 오늘은 이만 오는 것이 좋겠구나 라는 표현을 쓰면 아이는 지금 아이가 놀고 있는 장소에서 불러내는 것을 엄마가 미안해하고, 그리고 아이가 더 놀고 싶어 하는 것을 엄마가 인정해주고 있다는 그 마음을 알아주기 때문에 그 엄마 말을 더 순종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자녀에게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면 야, 당장 집에 와. 그렇게 늦게 다니면 안 되지. 넌 왜 이렇게 항상 그렇게 늦게 다니니? 정말 골치 아프다. 이렇게 감정을 표현하기보다는요, 지금은 집에 와야 할 시간인데 너가 정 놀고 싶다면 10분 정도 더 놀아도 되고, 아니면 지금 출발하면 더 좋고, 너가 알아서 해. 단 너무 늦지 않게는 너가 다 움직이리라 생각을 한다. 이렇게 지시적으로 얘기하기보다는 선택권을 아이에게 주면요, 아이는 자기가 선택해서 주도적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느끼기 때문에 반발심이나 자존심 상해하지 않으면서 빨리 움직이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장난스럽게 접근하기입니다. 유머를 갖고 접근하는 게 좋다는 거죠. 우리가 자녀에게 무언가를 요구할 때 웃음을 자아내는 상황으로 만든다면 아이는 부모와 더 가까운 느낌을 느끼면서 협조할 가능성이 커진다는 거예요. 잠을 늦게까지 안 자는 그런 딸이 있으면, 야, 미인은 잠꾸러기인데 미인은 우리 딸이 지금 2시가 넘어서까지 안 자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아이의 감정을 건드리지 않으면서 일찍 자도록 유도하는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죠. 네 번째는 우리가 말한 것을 이행하는 시간을 보류하며 살짝 눈 감아주는 겁니다. 이거는 내가 지시한 것을 당장 하지 않으면 엄마 말을 무시하는 것처럼 느낄 수 있잖아요. 근데 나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는 거죠. 뭐 당장 처리할 그런 일이 있다든가, 아니면 너무 피곤하다든가, 오늘은 정말 하고 싶지 않다든가, 우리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하지 않으면 큰일이 나는 상황이 아니라면 독촉보다는 슬쩍 그 상황을 눈 감아주듯 여유를 갖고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 청소를 시켰는데 흐물거리고 안 하는 그런 딸이 있으면요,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면 좋겠죠. 아직 방 청소 안 한 것 같은데 엄마는 저녁 준비 잠시 하고 있을게. 그동안 빠르게 정리하면 이따 엄마가 보고 놀랄 것 같은데 우리 딸은 동작이 빠르니까 금방 정리할 것 같으니 한번 지켜볼게. 이렇게 여유롭게 여유 시간을 좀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어른이든 아이든 통제받고 있는 느낌보다는요, 신뢰받고 있는 느낌이 들 때 훨씬 일을 잘 처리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요, 아이의 반항은 점점 줄어들고 아이는 더 기분 좋게 엄마 말을 듣는 횟수가 점차 늘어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